가운데만, 가운데 있는 애한테. 그래서 빵! 오! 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어메이징 프로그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잠수복을 입고 상어를 잡으려고 하는데요. 자, 오늘 스윈던 마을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제가 상어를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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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자, 잠수복을 입고 시작을 했습니다. 일단은 물안경까지 쓰고 일단은 바다 쪽으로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이고, 시작하자마자 퍼프덕 일어나고 다시 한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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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자, 시작하기 앞서 일단은 이쪽으로 가갖고 뭔가 그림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스윈던 프로그 아트, 아트라 그래갖고, 자, Welcome to the Amazing Frog Gallery. 어, 어, 아이고, 경찰 아저씨 죄송해요. 일단은 상어가 이쪽 가운데에 굉장히 크게 있죠. 손을 이렇게 대고 서서 구경을 하는. 이쪽에 보시면은 굉장히 재밌는 그림들이 많아요. 여기 보면은 어, 왕관을 쓴 개구리가 날아가고 있고, 이쪽에도 왕관 쓴 개구리, 초록색 개구리, 이쪽에는 그림 같은 걸 그려놓은 것 같고요. 이거는 팬들이 뭐 그려놓은 거를 한번 전시회를 연 것 같은데, 이쪽에 보면 아, 이런 그림체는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데 굉장히 귀엽죠. 귀엽기도 하고, 이쪽에 보면은 또 개구리가 팔을 이렇게 하고 있는 <laughs> 자, 그리고 이쪽에도 보면 녹색 개구리도 있고, 아, 이거는 무슨 그림인지 잘은 모르겠지만 뭐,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어, 왕관을 쓰고 있는 것 같죠? 개구리 뒤에 개구리가 있고요. 어, 이 그림체도 굉장히 귀엽네요. 왕관을 이렇게 잡으려고 하는. 그리고 이쪽에 음악 듣는 개구리, 이쪽에는 그림 같은 걸 그려놓은 것 같은데 무슨 내용인지는 잘 모르겠고요. 그리고 왕관 개구리도 있고, 어, 배트맨을 닮은 Unleash the Frog라는 개구리도 있고요. 어, 이쪽에 날아가네. 예, 위, 위라고 돼 있나? 자, 그리고 왕관을 쓰고 도망가는 개구리를 쫓아가는 개구리들. 그리고 이쪽에는, 아, 이것도 굉장히 잘 그린 것 같은데 보트를 타고 가는 개구리. 아, 위쪽에서 뭔가 상어도 떨어지고, 아, 여기 보면은 밑에 보면은 약간 불이 있는 것 같은 것 같기도 하고. 자, 일단은 구경 재밌게 했네요. 일단 나가보도록 하죠. 어, 왕관 개구리. 자, 아이코, 왕관 내놔. 왕관. 아이고, 내가 썼어. 앞이 안 보이네요. 자, 일단은 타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동차를 부실 수 있을지. 자, 자동차를 몇 마리나 부실지. 몇 마리가 아니라 몇 대. 자, 일단은 주황색 차 빵야 한방. 여기 회색 둘. 자, 저쪽에 보면 주황색 다시 셋, 보라색. 아이고 아이고, 셋, 셋. 아, 세 번밖에 안 됐네요. 후. 자, 일단 다시 이제 출발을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자동차를 타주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일어나, 일어나. 자동차, 자동차 타고 출발. 윙윙윙윙윙.
자동차. 어이구, 아, 비키세요. 어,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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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죄송해요. 아이고, 이제 치웠죠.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나가보도록 하죠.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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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찹찹찹찹찹. 어이구, 철푸덕. 자동차를 타고 본격적으로, 아이고, 누우면 안 돼. 자동차를 타라고. 본격적으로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윙윙윙윙. 상어를 잡으러. 상어, 상어. 자, 거의 다 왔기 때문에 간지나게 주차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도로를 가다가 버스가 있죠? 자, 버스가 있는 데서 여기서 속도를 높이면서 이 킬로미터 눌러주면, 아, 간지나게 주차. 여러분 간지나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이제 무기를 소환해 보도록 하죠. 무기를 소환해 갖고, 자, 무기 소환. 찰칵. 자, 어떤 무기가 나올지. 첫 번째 무기는, 아, 좋아, 좋아, 좋아. 이 정도면 좋아. 로켓. 자, 일단은 로켓을 좀 버려보도록, 버, 로켓을 버려두고 일단 상어를 유인해보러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잠수를 해서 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 아이코. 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 아이코. 오, 슬라이딩, 슬라이딩, 슬라이딩. 언제나 우리한테 즐거움을 주는 어메이징 프로그. 자, 일단 타죠. 자, 일단 상어들을 찾으러 한번 가볼까요? 여기까지 왔는데 한번 놀다 가야죠. 오, 짜! 오, 제대로 탔어, 제대로 탔어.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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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상어들 일단 유인을 해야 되겠어요. 자, 다시 한번 돌려서. 오, 어, 저기 떼로 몰려들고 있죠, 지금. 오, 오, 저기 몇 마리, 몇 마리. <laughs> 다섯 마리가 떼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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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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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자, 너네 다 모아 바주카포로 한번 날리면 다 죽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계속해서 가지고요. 사람들이 일단 많은 대로. 오, 지금 나를 정말 열심히 쫓아오는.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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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오, 그래도 제트스키 타고 있어서 바로 죽진 않았어요. 어, 물리지 않았어. 오, 무서운 놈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자, 일단은, 자, 이렇게 하면서 내려주면, 자, 일단 상어들이 지금 이쪽에 다 몰려있어요. 자, 바주카포 갖고 올 테니까 기다려. 오, 여기 다 몰려있어요. 한 번에 쏘면 몇 마리나 죽을지, 아니면 안 죽을 수도 있어요. 자, 한번 쏴보도록 하죠. 오, 일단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오, 세 마리가 몰려, 네, 다섯 마리가 몰려있죠. 가운데만, 가운데 있는 애한테. 그래서 빵! 오! 오, 다 죽었나? 오, 잠깐만. 오, 설마 진짜 다 죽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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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다 죽었어요. 다섯 마리가 한꺼번에. 와, 다섯 마리가 한꺼번에 다 죽었어요. 와, 기가 막히네. 와, 진짜 세긴 세구나. 설마 이렇게 한 번에 다 죽을 줄은 몰랐는데, 와, 다 죽고 말았어요. 자, 다시 한번 간지나게 주차를 해야 되겠죠. 간지나게 주차를, 음, 빵야! 오, 간지나게. <laughs> 차가 뒤로 들렸어요. 어, 버스가 들릴 정도네. 자, 일단 다시 한번 무기를 소환해주고요. 무기 소환. 아까 바주카포 한 방에 다 죽어갖고, 아, 안타깝게도. 찹. 아, 이거 또 나왔네. 자, 일단은 요거는 싸봤으니까 일단 바꾸고, 자, 다른 무기. 자, 이거는 에이케이 사십칠 장난감 총이네. 응? 자, 일단 버려요. 버리고 찹. 정말 정말 이럴 거냐? 나한테 이럴 거야? <laughs> 이것도 아니죠. 아이고, 자, 어, 이번에 레이저 라이플 찹. 오, 탔어 탔어 탔어. 빰빰빠밤. 저쪽에 상어가, 자, 일단 한 마리 보이고 두 마리 보이고, 일로와. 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죠? 자, 일단은 여기서 세워주고 라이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주차는 언제나 간지나게. 일단은 너네, 자, 테스트 좀 해보자. 레이저건, 레이저건으로 몇 방이나 쌀 수 있을지. 자, 어, 빛이 이렇게 빰빰빰빰빰빰. 이불. 자, 날 잡아먹을 이불. 아, 얘를, 얘를 먼저 죽여야 되겠다. 얘가 제일 앞에 있으니까. 어, 너가 제일 힘세고 제일 능력이 좋나봐. 한 방. 어, 따끔하지? 두 방. 따끔해? 세 방. 네 방. 다섯 방. 어, 다섯 방이 죽어요. 자, 일단은 고기도 쏘게 되면은 더 이상 파괴되진 않네요. 자, 너도 죽어. 오, 간지, 간지, 간지. 자, 고기 밀고. 어, 고기가 굉장히 맛있게 보이는데 나 이거 먹고 싶다. 아, 여러분들 먹고 싶지 않나요? 어어어어. 자, 이거는 다섯 방에 죽네요. 어, 굉장히 좋은 총이야. 어, 저 버스 왜 저러고 있을, 왜 저러지? 버스 왜, 왜, 왜 여기까지? 버스가 어떻게 하다 여기까지 왔- <laughs> 잠깐만. 아이고, 여러분 도와주세요. 버스, 아이고, 버스 밀, 밀어. 아이고, 버스를 좀 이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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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가 어쩌다 여기까지 왔지? 자, 사람들 지금 버스 타려고 그러는 건지. 아, 얘네 밀고 있네, 지금 버스를. 어, 얘네 왜 다 버스에 달라붙어서 이러지? 잠깐만. 어어, 어. 자, 아이고. 자, 아저씨, 밀지 마요, 버스. 이거. 아, 버스 어떻게 해? 방법이 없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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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는 방법이 없나 보네. 탈 수 있나? 어, 탔어요. 아, 버스 좀 올려놓을게요. 자, 사람들이 왜 버스를 여기까지 밀고 들어오는 거지? 올라가! 아, 어, 올라가고 있어. 아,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버스를 좀 올려놓도록 하죠. 어쩌다가 이 버스가 여기까지 왔나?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갈 수 있을까? 자, 올라가, 올라가. 아, 버스는 못 올라가는 걸로. 아이고, 버스가 어쩌다 저기까지. <laughs> 아, 권총? 권총으로 과연 잡을 수 있을지. 여덟 발이나 있는데, 자, 저쪽에 지금 상어가 죽기를 대기하고 있어요. 여덟 방을 쏴보도록 하죠. 자, 가자, 가자, 가자. 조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역시 권총으로는 상어를 잡을 수가 없어요. 자, 그렇다면 장난감 총으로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볼까요? 장난감 총으로 상어를 한번 쏴보도록 하죠. 장난감 총이다. 자, 가죠. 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 뻥. 일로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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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짝도 안, <laughs> 꼼짝도 안. 자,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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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총알이 지금 바닥에 무지하게 쌓이고 있어요. 탈까? 상어를 좀? 상어 타죠. 타, 타고? 타, 상어 타고, 타고 싶어. 너를, 널 탈 거야. 널 타고 말 거야. 널 탈 거야. 아짜, 아짜, 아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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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늘 스윈던 마을의 평화는 내가 지켰다. 너네를 다 죽였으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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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해서 잡아먹히면서 내 게임은 또 종료를 하고 내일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스윈던 마을에서 상어를 죽여봤는데 바주카포가 정말 짱이었던 것 같아요. 다섯 마리를 한꺼번에 죽일 수 있는 대단한 능력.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스윈던에서 또 열심히 상어들과 놀아봤는데 다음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